네, 오늘은 이제 아이한테 보낸다 전처에게 성관계 동영상 유포하겠다고 협박한 남성. 이 주제의 핵심은 동의하지 않은 유출은 강제가 있는 협박입니다. 고로 남성도 조심해야 될 것이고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하지만 이 이야기는 논점을 벗어난 이야기입니다. 하늘에서 남성 또는 여성으로 태어나 길은 서로 다르지만 성장하여 자식을 낳고 그 자식은 위 이야기처럼 위 말씀처럼 또 자식을 낳아 역사를 흐르게 한 것입니다. 이게 팩트이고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보내었다면 팩트를 알려주시는 게 옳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엄마가 사랑에 빠지어 관계를 하여 너희들을 낳았지만 영상 속에 꼭 동의를 얻고 관계를 맺어야 하는 거라고 알려주시면, 서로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야 한다고 알려주시면 되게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유출된 것은 요즘은 노출하는 것으로 수입을 버니까 어머니도 당당하게 사시면 좋겠습니다. 역사적으로는 그것이 불편하였지만 현재는 편하게 만들려고 저도 우리도 노력 중이니까요. 그리고 아직 영상으로 만들지 않았지만 여성에게도 유익한 물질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곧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뭐 힘내시고요. 당당하게 사십시오. 감사합니다.